썼는데 찢어졌답니다. 어머 깜짝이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기괴하게 찾아온. 배고파요? 저도요. 채영 언니였어요. 근데 너무나도 언니가 기괴, <laughs> 기괴한 포즈로 막. 어머, 어머! 아, 우리 언니 말짱이야, 지금. <laughs>
내 배고픔을 좀 잠재워줘.
배고픔을 잠재워달라고요?
어?
어떻게 잠재워야지?
배고픔 재워줘.
저 지금 언니 안 배고팠는데 언니가 말하니까 배고프잖아요. 어, 고양이 아직 살아있네. <laughs>
배고파. 배고파.
잠깐만. 오늘 내일
응.
내일 스케줄이 뭐더라?
그거.
아! 아, 아, 아 기억났다. <laughs> 뭐야?
응.
아, 알고 계시네.
왜냐면 스윗이 녹화에 들어오니까.
<laughs> 맞네, 맞네. 케이 구공구. <laughs>
아, 배고프다.
아, 헷갈려요. 하루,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이게 좀 헷갈리더라고요.
배고프다.
그니까요. 떡볶이 먹고 싶다. 로제 떡볶이. 저 지금 먹으면 진짜 행복하게 먹을 수 있어요.
사줄까? <laughs>
<laughs>
어머, 나 왜 이렇게 웃니? 어! 편의점 먹방 각이다.
아, 편의점 먹방 맛있겠다. 여기 앞에 편의점 열었는데.
그 사실 나 배고파서 방금 바나나 하나 먹었는데.
배고파서 바나나를 먹는 게 말이 돼요?
가지고 있는, 가진 거라곤 이 바나나밖에 없다.
거라곤 이 바나나밖에 없다.
<laughs>
아니, 배고파서 바나나 먹는 게 너무 웃기네. 아니, 이 조명 좋은 것 같아요.
음.
저희 <laughs> 최첨단 조명이 생겼거든요, 여러분.
배고프다.
머리띠 한 줄 알았대요.
지금 내 고민이 뭔 줄 알아?
뭔데요?
이렇게 배고플 땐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저는 그냥 자요. 저 견뎌요. 근데 진짜 안 견뎌지면 밤에 저 매실 한 잔 마셔요.
음,
아야. <laughs> 아니, 우리 둘 다 볼이 빵빵하다는데요?
그럼 더욱더 먹으면 안 돼.
웃어, 웃어서 그래요.
너무해.
초록 매실 아니고 그 샀어요. 근데 좀 신, 신 매실.
근데 다 마셨지, 너?
하나 다 마셨어요. 두 개 샀거든요.
아니, 왜냐면 내가 며칠 전에 좀, 어, 그, 매실이 필요했었거든?
유리병 봤어요? 네. 저 있는데.
아, 뭔가 매실을 먹어야 좀 진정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 소화가 안 됐구나.
속이 안 좋았었는데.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서, 싱크대에 있는 매실 보고, 아, 없구나.
싱크대에 있는 걸 보고 없구나 했어요? 아, 하나 더 있는데.
<laughs> 아, <clears throat> 음.
하나 더 있어요.
그랬어.
어?
근데 뭐 괜찮아졌어.
다행이다. 언니 왜 바지 거꾸로 입었냐는데요?
<laughs> 여기도 있거든?
패션이에요!
안 보이나?
패션이에요. 요즘 패션 여러분. 패션. 내일은 오늘 이사 언니 팬미팅 사진 올라왔잖아요. 그쵸?
응.
내일은 저가 올라올 거예요.
<laughs> 귀여워.
패션. 아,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래요.
우리 스윗 전화번호 뭔데?
예?
<laughs> 앞뒤가 똑같아?
전화 걸었지만 번호는, 번호는 모르. 내일 케이 구공구. 내일 케이 구공구밖에 없어요. 스케줄. 그쵸?
응. 난 내일 내일 하려고.
저 내일 안 할 거예요. 내일 안... 어머, 전화번호 적지 마! 아, 아니네. 스윗, 스테이씨 데뷔일 적은 거구나. <laughs> 깜짝이야.
고마워.
안 돼, 여기 지금 다 보고 있잖아. 댓글 전화번호 쓰지 마!
<laughs>
<laughs> 데뷔일이었어. 여러분,
따랑따랑.
깜짝 놀랐어. 가서 매실 먹고, 어? 케이크 먹을래요? 이따 가면? 조금?
음.
쬐까만 거 있어요. 안 먹어? <laughs>
먹을 거면 지금 먹어야지.
맞지? 언니 언제 갈 거예요?
나 너 라이브하고 나 라이브. <laughs> 아, 이럴 거면 위버스 라이브 켤 걸 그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
그니까.
내가 근데 너 하는데 방해해서 미안.
아니, 괜찮아요. 어차피 저는 금방 하고 끌, 끌 생각이었거든요. 왜냐면 저희 내일 케이 구공구가 좀 일찍 나와야 돼가지고. 채영 언니 이따 버블 라이브 한다고 하니까 채영 언니 버블 라이브 그거 하신 분은 들어가세요. 거기 들어가서 버블 이렇게 하시길 바랄게요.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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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laughs> 아, 버블팝 오랜만이네.
<laughs> 오늘 일요일이죠?
응.
헉, 여러분 내일 출근하시거나 학교 가시겠네요.
티티.
음, 저희는 매일매일 출근이라 음, 월요병 그런 거 없어요.
티티. <laughs> 티티.
음,
월화수목금토일병 티티.
음. <laughs> 아, 내일 근로자의 날이구나. 맞다, 맞다, 맞아, 맞아.
근데 우리는 뭐 한다?
음.
괜찮아. 스윗 보니, 스윗 보니까 할 수 있어.
맞아. 아, 근데 인정.
솔직히 스윗 안 보면 나 못해.
산호가 아니었으면 못한다. 아니, 방송국 분들도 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로자이신데?
그러니까. 아까 그 얘기 했잖아요.
연예인의 날.
연예인의 날 있어야 된다고. <laughs> 그래서 이제 방송도 쉬고, 이제 스태프분들도 쉬고, 언제 쉬셔?
근 그니까요. 근로자의 날이지만 교수님은 안 쉬신대요.
아, 교수님.
파이팅. 교수님 좀 쉬세요.
티티.
내 친구, 친구들은 레포트 쓴다고 과제가 많더라고요. 지금 딱 과제 많을 시기, 시기더라고요.
그렇네. 중간, 그 중간고사인가 기말고사 끝나고 시험, 아, 대학교는 중간 기말이 없나? 시험 딱 끝나고
학기?
시험 딱 끝나고 이제 과제할 수행평가할 시간.
조별 과제 맞아. 그래서 막 카페에서 밤새고 삼겹살 먹고.
어, 재밌겠다. 난 근데 아직 그런 대학교에 대한 로망이 좀 있다요.
있어?
네, 조별과제 해보고 싶어요.
잘할 것 같아. 조별 과제 하다가 아, 안 돼!
<laughs>
저 삼겹살 먹으러 갈래?
소뚜껑 삼겹살 드실래요?
어.
막 이래.
예, 나는 어, 아, 근데 저 이거 해야 되는데.
<laughs> 여기까지만 다 하고.
아, 이거 하, 하, 해야 될 것만 다 끝내고 가는 거 어떨까요? 이렇게 하고 아, 지금 먹고 싶은데 제발 이거까지, 이거까지만 하고 이거까지만 제가 바나나 우유 사올 테니까 이거 먹고 다 하고 가는 걸로 해요.
<laughs> 그러면 하고 이제 같이 가는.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아니, 근데 이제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되게 조별과제 할 때 버스 탄다거나 연락 안 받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응. 그니까.
근데 저는 저 아직까지는 대학교 안 가봐가지고 그런 사람들만 있나? 왜냐면 언니 같은 사람이 대학교 다닐 수도 있고 저 같은 사람이 대학교를 다니면 같이 이게 팀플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세상에 사람이 너무 다양해서 이상한 사람도 진짜 많대.
그치. <laughs> 맞아. 그렇긴 하지.
근데 이, 근데 이해해요. 저희는 왜냐면 스테이씨가 있고 그, 근처에 스태프분들 이렇게 딱 소수 인원에 딱 다니잖아요.
맞아. 정해져 있어서
근데 대학교는 너무 많은 사람, 나도 모르는 사람, 너도 모르는 사람, 그냥 사실 같은 대학을 나왔어도 이런 사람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모르잖아요. 사람이 많으니까.
그럴 것 같다.
그러니까 많을 것 같아.
어? 언니.
응?
발전한 저의 기타 한번 들어볼래요?
해봐.
제가 기타 연습하다가 피크가 찢어졌어요, 여러분.
<gasps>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이게 얇은 거긴 한데 찢어졌어요.
대박인데.
이게 세 개 들어있었는데. 제가 기타, 제가 기타 처음 들려드리거든요.
우리 자리에 힘도 없는데.
아, 몰라. 이거 버블은, 아, 노래 상관없겠다. 어차피 라이브 할 때도 자주 키니까. 아, 떨려. 좀 많이 틀릴 예정이거든요. 기타 뒷면을 보여달라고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거 적재 선배님이 추천해주신 기타. <laughs> 요 입문용 기타 쳐서 나온 거. 해볼게요. 좀 떨리네요. 어머, 이게 에어팟이.
응.
갈게요. 저 근데 진짜 많이 늘었어요. 놀라지 마세요, 언니. 아, 무슨 노래냐면요. 아이명의 사랑, 사랑해 하고 싶다던가? 사랑을 전하고 싶다던가. <laughs> 아, 깜짝, 깜짝 놀랐어요.
잘한다.
아, 고양이가 있어, 지금.
왜 이렇게 잘했나?
우와.
너 분명 여기서 언니 잠시만요.
<laughs>
아, 아 아닌데 언니 잠시만요. 아.
맞아. 그때 이거 스트랩도 없어가지고 산지 얼마 안 돼서.
나 심지어 그 영상도 있어. 근데 그때 치마가 너무 짧아가지고 풀지 못하는데 이렇게 해서 어 잠시만요.
<laughs> 어, 제가 저기 싱크대에 기대서 언니, 언니 잠시만, 바라나. 그때도 여기밖에 못 쳤어.
맞아. 너무 잘한다. 아름다워.
아우, 어깨 아파요. 저 근데 저 혼자 아! 아, 언니!
아프면 풀어야 돼.
언니 이러다 큰일 나요.
왜요?
방송 사고 납니다.
왜요?
저의 일그러진 표정을 보시, 팬분들께 보여드릴 수 없어요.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이상한데 맨, 뭐만 하면 내 승모근 주물러서 너무 아파 죽겠어요.
아니, 아프? 아, 너 맨날 어깨 아프다 하잖아.
아, 심지어 저 춤추다가 여기 이제 다, 아! 어! 지금 안 보이는 데서 막 눌러? 어? 어, 그 눌, 막 눌러. 아, 어, 내 날개뼈.
어? 네, 알겠지.
<laughs> 아, 악력이 너무 세.
안 세. 아, 아프면 풀어야 돼.
어쨌든 여러분.
아, 적당히 해줄게. <laughs>
해주세요. 당근 흔들어. 당근.
카포 흔들어? 아, 카포가 아니구나. 그, 그거. 이거네.
조율기.
띄우는 거.
튜닝, 튜닝 하는 거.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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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죽을 것 같아.
진짜 아파?
네. 간지, 간지럽게 아파요.
음. 우리 윤이 간지럼 잘 타거든요.
맞아요. 아, 어깨 왜 이렇게 뭉쳤냐고요? 자세가 안 좋아서. <laughs> 안 돼. 그래서 아, 목은 왜 제가 지금 아주 엄청난 근육통에 시달리고 있어요. 어제 춤을 좀 격하게 춰가지고. 어제가 아닌 것 같다. 여러분, 제가 이것만 일주일 동안 연습해가지고 무슨 춤이냐고요? 그, 그거 떴더라고요. 케이콘, 일본 케이콘 무대하는 거. 근데 혹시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만 말하고 넘어갈게요. 뜨긴 떴는데 아! 아니, 이런! 아니, 여러분, 저 혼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겠어. 못 살아.
아, 더 이상 안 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어, 못 살아, 정말. 어, 깜짝 놀랐네. 어머머! 어머, 진짜 못 살아. 어쩌면 좋아. 어머, 어머. 막 쳐. 네, 입 잘한대요.
엄마,
<laughs>
엄마,
자연이가 반응 안 하면 모르신다고요?
그 뒤에서 너 배경처럼 있을게.
그렇겠죠. <laughs>
미꾸라지를 왜 이렇게 꿀렁꿀렁거리냐? 너무 정말 말짱이 흐물흐물.
손톱 부러지겠다고요? 이 피큰데요. 이거는 라도 피디님한테 불려가는 수준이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네, 나도 피디님 그렇게
좀 더 커요. 어머, 지금 표정이 너무 <laughs> 흥미로운 표정이다.
그렇게 별거 별거 아닌 거에 부르시는 분은 아니에요.
맞아요. 진짜 언제 부르시더라?
님? 음.
아, 그때 한번 되게 좀 큰 이슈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만 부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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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잘한 걸로는 전화만 하시고요. 제가 오늘도 방해금지 모드거든요. <laughs>
<laughs> 방금 뭐.
방금 뭐. <gasps> 채영이 훈녀 스킬 영상이 엄청 많이 돈대요, 인터넷에서. 채영이 훈녀 스킬 뭐야?
너 보고 웃는 걸걸?
이렇게요?
<laughs>
나도 좀 훈녀 스킬 이런 거 해보고 싶다. 아니, 나는 훈녀, 훈녀가 아니야.
아, 저기요!
나는, 나는, 나는 너무 일키웃어.
아니, 존재 자체가 훈녀서요. 나는 그냥 강아지. 강아지.
어머머머머머.
음, 음, 먹었다.
강아지, 점심 맛있게 먹었어? 나는 쾌녀래.
음.
나 훈녀하고 싶은데.
맞아. 쾌녀 맞지. 아무리 봐도, 그치.
똥까, 똥, 똥강아지 빠지세요.
훈녀긴 하지만 쾌녀에 가깝지.
똥강아지 강퇴할 거임.
똥강아지.
똥강아지 강퇴할 거임.
똥호랑이.
<laughs>
<laughs> 마녀?
어머?
마녀 뭐야?
미녀, 미녀!
아,
어머? 어머머!
스미마셍.
어머머머머. 어, 서준맘 이모티콘 나온 거 봤죠? 저 그거 엄청 애용해요.
맞아.
<laughs> 그것밖에 안 써요, 요즘.
어깨에 고양이는 키우시는 건가요? <laughs> 네. 아니요. 제가 그 집사, 집사세요, 집사. 고영희 집사님.
고양이 집사님, 집사님.
고영희 집사.
나 배고프다.
진짜, 어머어머.
음, 음,
음, 등에 한 코 구부러졌어요. 어떡해. 그쵸? 아니, 이 노래가 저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에너제틱해요.
저 부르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제 목표는 나중에 이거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면서 그거 커버하는 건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까요?
기대할게요. 왜요?
고장 나거든요, 제가.
<laughs> 왜, 왜 이렇게 뜨겁니?
한번 해볼게요.
히터 틀었구나.
히터 히터. 고장 나요.
자, 십 분 뒤에 봐요, 여러분.
어, 네. 안녕, 여러분.
바이.
저는 정시에 갈 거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고장 나는 거냐면요. 멀티가 안 되는 수준이 아니라, 여러분. 봐봐요. 들려? 목소리 들리니?
今日はバラの花もないよ汚れてるシャツに着られた時間で愛を伝えたいだとか臭い言葉考えて待っててもただそばに沈んでるだけ僕が明日いい男になるわけでもないからせずにいるよ。今日は日が落ちる頃に会えるの。
어, 여러분, 이게 그 조명이에요. 동그란 조명. 조명 안 보이게 하고 싶은데. 아, 아까 각도가 좋은데, 이 각도가 좋은데 기타가 안 가요, 여기까지. 이거 거울, 아, 맨날 똑같은 배경에서만 하는 것 같아서. 기타 한 번 더 쳐드릴까요? 빨리, 빨리! 답장 올려줘! 기타 한 번 더!
健康的なこんな時君の愛してるが聞きたいや。ああ、だって少し前髪結べて心地いいさ。ああ、それに言われてしまったら気づいてないな。バランスをとっても溢れちゃうや。ああ、少し辛くて少し酸っぱくて甘ったるかったりさ。とりあえず今日はバラの花に願い込めてさ、バカな夢でもどう。ああ、愛を伝えたいだとか臭い言葉ばっか考えて待ってても、だんだんソファに沈んでくだけ僕が明日いい男になるわけでもないからさせずにいるよ。今日は日が落ちる頃に会えるの。
서서 치고 싶어.
完璧な男なんて惹かれないと君が笑ってたから悔しいや。
한 번도 안 쳐봤어요, 서서.
ああ、腐るほどに話したいことたくさんあるのにな。寂しいさ。ああ、結局のところ君はさ、どうしたいの？マジで僕に愛される気あんの？雫が落ちてる。窓際目の際を切り入る。今日は部屋の明かり早めに消してさ、どうでもいい夢を見よう。ああ、明日は二人で過ごしたいなんて考えていてもドアは開かないし、だんだんセンチになるだけで僕は愛がなんだとか言うわけでもないけど、ただ切ないと言えばキリがないくらいなんだものやだ。
뭐 하나도 안 보여. 아! 여기 어려운 것 같아.
ろうそく焚いてバカでかいケーキがあっても君が取り付くわけでもないだろう。
귀여워.
情けないずるいことばかりを考えてしまう。
이거네? 어어어! 쭉!
今日はバラの花もないよ、汚れてるシャツに飽き慣れたジーパンで愛を伝えたいだとか臭い言葉ばか考えて待ってても、だんだんそばに沈んでくだけ僕が明日いい男になるわけでもないからさせずにいるよ。今日は日が落ちる頃に会えるの。
시은!
열기가 장난 아니다.
우리의 추억을 담았어.
그쵸, 히터가 좀 세게 틀어졌었어가지고. 아, 이거, 이거 서서 치는 게 너무 불편하네.
좋아.
어떻게 치시는 거야? 아이명상은 어떻게 치는 거지? 이렇게 서서 기타를?
명상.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테이씨 시은이에요.
안녕하세요.
아직도 이러고 있을 줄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시은이에요. 방금 되게 대박, 대박 그거였는데.
대박 청춘이었어 우리.
아, 청춘이 아니라 난장이었던 것 같은데.
인정.
아니야.
좀 올려야겠다.
청춘이야.
네, 여러분.
힘들지?
열심히
불태웠니?
나?
어.
너무 힘들어.
하고요.
오, 청춘 콘서트 이름 난장이래.
어머! 좋다.
나
괜찮네.
우리 갔었나? 응? 그럼 비슷한 데 가보지 않았나? 우리 한 번도 안 갔어요? 에?
보통 그, 아니면 대학 축제 이름 이런 거 아니야?
아, 우리 언니 대학 축제 이름이 난장이었나? <coughs> 난쟁이라뇨. <laughs> 다 시은 언니 방전됐냐며.
너무 힘들어.
<laughs>
<laughs> 나 말짱.
슬다 말짱?
난 배고파서 말짱.
나도 배고파.
나 졸려. 이제 갈 거야.
나 폼? 나 폼 왜?
펌펌. <laughs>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우리 아까 그 얘기했는데 연예인 날.
연예인의 날.
아, 내가 얘기한 거?
네. 시은 언니 더워 보이고 전 추워 보인다는데요?
저는요. 어머, 너무 그럴만하네.
언니 딱 적당해 보여요.
땅이에요.
좀 더워요, 여기.
여러분! 졸려.
<laughs>
주무세요. 알밤 도토리 얼른 자자.
나 잘래. 나 갈래.
너 밥막걸리 마셔봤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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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맛있겠다.
갑자기 왜?
그냥 알밤 도토리야 그래서.
아, 그거 되게 맛있어. 그거 되게 음료수 같아.
드셔보셨어요?
음.
주스.
근데 막 느끼하지 않더라고.
오. 맛있겠다 막걸리. 오늘 비 와서 딱 파전 가네.
맞네, 오늘 비 왔구나. 막걸리에 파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막걸리를 한 번도 안 먹어보긴 했지만.
막걸리가 진짜 맛있는데. 막걸리는 너 스타일이겠다. 막, 내 생각에 심지어 제일 좋아할 만해. <laughs> 자장물? 과일 소주 싫어요.
과일 소주?
과일 소주는 살짝 역. 몇 시야?
열두 시. 어, 오월달인가?
오!
오월이다!
오월이다! 해피 오월!
오월은 푸르구나 우리의 세상.
그 원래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그건데.
<laughs> 맞네. 뭐야 이 노래. 다시 오월 일일 됐으니까 저 가볼게요.
나 진짜 가야 돼. 나 할 게 너무 많아.
제가, 제가 올게요.
여러분, 잘 가요.
Good night.
잘 자요, good night.
Dancing, dancing, dancing in the moonlight.
우와, 와, 미안해요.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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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네요. 오늘 밤은 그대가 없네요. Good night. 잘 자요. Good. 아이, 부르면 안 되죠. 언니 라이브 한다면서요.
응.
안 good night. 자지마. 이따 채영 언니 라이브에서 만나요.
나랑 자리만 바꿀래? 아, 근데 너무 덥긴 하다.
또 틀어져 있어요, 아직까지도.
아, 그래?
네. Bye. 여러분, 사실 오늘 기타 치는 거 제가 저번에 기타 얘기했었는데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어서 이제 보여줄 정도의 그게 된 것 같아서 보여줬고요. 열심히 독학했어요.
최고 멋있어요.